시작했습니다. 안쪽 두 마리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였습니다. 일 번 월드 셰넌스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사 번 국대파이터. 그러나 바깥쪽에서 빠르게 거리를 좁혀 나옵니다. 팔 번 캡틴 삼칠이와 안쪽 이 번 기분 좋은 말, 그리고 삼 번 티아라 수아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중위권에는 안쪽에 있는 오 번 파노라마 킹과 구 번 봉화스테이, 그리고 여기에 일 번 월드 셰넌스까지 바깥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는 일 번 월드 셰넌스, 그리고 중위권 하위권에서 머물고 있는 십일 번 위즈 캠페인. 선두 일 번 월드 셰넌스가 아직까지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국대파이터와 팔 번 캡틴 삼칠이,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번 기분 좋은 말까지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 일 번 월드 셰넌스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기분 좋은 말, 바깥쪽 두 마리 사 번 국대파이터와 팔 번 캡틴 삼칠이가 안쪽에 있는 일 번 월드 셰넌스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, 아직까지 삼, 사 마신차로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일 번 월드 셰넌스입니다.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이어나가고 있는 일 번 월드 셰넌스입니다. 적수가 없는 경주 일 번 월드 셰넌스, 그리고 안쪽에서 추입해 나오는 칠 번 엔딩 파이어, 바깥쪽 삼 번 티아라 수아까지. 일 번 월드 셰넌스와 안쪽에 칠 번 엔딩 파이어, 그리고 바깥쪽에서 삼 번 티아라 수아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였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폭발적인 걸음을 보여줍니다. 일 번 월드 셰넌스, 삼, 사 마신차의 거리차였던 이 위와의 거리를 크게 벌려나갔습니다만 마지막 칠 번 엔딩 파이어가 다시 그 거리를 좁혀나갔습니다. 삼 번 티아라 수아, 그리고 구 번 봉화스타이와 이 번